박사장의 투수 투수 투수, 오늘은 백상진의 커브! 네, 박사장입니다. 여러분. 백코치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네.
많이 뵙네요. <laughs>
<laughs> 네. 저번 시간에 제가 직구를 배웠잖아요.
네네.
네, 오늘은 변화구를 배우고 싶은데 코치님 뭐 가르쳐 주실 겁니까?
네. 어, 오늘은 이제 제가 이제 주로 현역 때 많이 던졌던 커브.
사실 근데 저도 커브를 좀 많이 쓰는 편이긴 하지만 어 사실 커브가 이렇게 뭐랄까 이렇게 어 제구로 스트라이크를 잡기 잡기 쉽지 않은 공이긴 하잖아요.
네. 네. 그렇죠. 이제 조금 많이 어렵죠.
그죠? 그죠? 각이 좀 많이 크기도 하고.
네. 네. 근데 이제 커브 같은 경우에도 슬라이더는 이제 빠르니까는 이제 낮게 던져도 타자가 스윙을 하고 그런 식으로 이제 아시잖아요.
네. 음. 네네.
그렇게 이제 각이 만들어지고 빠르게 꺾이니까는 타자가 나오기 쉽다.
그쵸, 네.
그러면서 이제 하지만은 커브도 이제 똑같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이제 커브에도 이제 느린 커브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제 타자 타이밍을 뺏기 위한 스트라이크를 던지면서 타자를 뺏기 위한 그런 커브를 던지시고, 이제 커브도 조금 힘을 내서 빠르게 던져주시면은 똑같이 이제 떨어지면서 타자의 스윙을 유도할 수가 있는 변화구가 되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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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구, 제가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굳이 슬라이더랑 커브를 다 배워야 되나요?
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현역 때는 슬라이더를 못 던졌어요.
어.
네, 왜냐면 이제 저는 직구하고 커브하고 서클 체인지업.
어, 체인지업하고.
네, 그렇게 이제 공을 던졌었는데 슬라이더 이제 뭐 커브라고 저는 이제 그 구별을 안 둬요.
어. 그죠?
네, 왜냐하면 커브는 이제 슬라이더보다 느리기 때문에 만약에 슬라이더를 던지시는 분들은 슬라이더를 살살 던지면은 그게 이제 커브가 되는 거고, 그렇죠.
음. 커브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맞아요. 네, 네, 맞아요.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조금 편하게 던지실 수가 있어요.
그죠? 맞습니다. 어, 맞습니다. 커브를 저는 요렇게 잡거든요.
네.
이렇게.
네네.
맞습니까?
어, 이제 그립은 이제 요게 이제 기, 기본 그립인데, 네, 왜냐면 커브도 이제 선수마다 잡는 법이 다 달라요.
아, 이 기본 그립을. 어. 아, 그렇죠, 그렇죠. 어.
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커브를 요렇게 잡아요.
어, 이거 약간 특이하네.
요런 식으로. 네, 그러니까 대부분 요런 식으로 이제 커브를 잡는데, 네, 대부분 이제 사회인야구 하시는 분들은 커브를 요런 식으로 잡으세요.
어. 네. 뭐 이건 또 특이하다. 음. 어, 네네.
요런 식으로 잡아서 요쪽 손가락으로 이제 더, 거의 많이 던지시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요 손가락으로 커브를 던져요.
그쵸. 네, 맞아요. 전 이렇게 잡아서. 어, 맞습니다. 네. 아, 검지로.
네, 왜냐면 이쪽 손가락이 가장 힘이 세기 때문에 던지시면은 훨씬 더 힘, 힘을 쓸 수가 있어요.
어. 아. 자기 손가락 중에 뭐가 어느 손가락이 더 힘이 센지 어떻게 알아요?
예?
<laughs> 어떻게 아는 거야?
그러니까 꼬, 만약에 꼬집으실 때, 사람을 꼬집으실 때 어떤 손가락으로 꼬집으세요?
<laughs> 어, 네. 아, 저는 이 손가락인데.
예, 이걸로 꼬집으시는 아니죠. 이게 가장 세니까 이제 요걸로 꼬집으시려고 하시는 거죠.
어, 어, 그렇구나.
네.
이거, 이거 신기하네. <laughs> 이게 재밌네.
네.
<laughs> 꼬집어, 꼬집어 보세요, 여러분. 어느 손가락이 더 세게 꼬집을 수 있는지.
네. 네.
네.
요령은 이제 슬라이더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이제 요렇게 던지시지만은,
이렇게 던지나요? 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슬라이더는 이제 여기에서 공을 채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옆으로 휘어나가는 거고.
이렇게. 이렇게. 그죠? 예, 예.
네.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시면은 요게 슬라이더.
예.
커브 같은 경우에는 손목이 살짝 안으로 들어가요.
이렇게.
네.
어.
손가락이 보여지게 이렇게 던지시는 게, 네, 요게 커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이 손가락이 저쪽 포수한테 보여지게. 아, 아, 슬라이더는 이렇게.
네.
아, 그러고 나서 공을 똑같이 이렇게?
그렇죠.
이, 이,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들어가시는.
아, 그렇구나.
네.
자, 그러면 이제 또 백상진 코치님 던지는 모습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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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좋아. 제가 커브를 제가 사회인야구 하는 것만 봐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laughs> 지금 이게, 이게 커브야?
네. 네, 네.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어떤 느낌이냐면 사회인야구 하시는 분들 커브 던지면요, 저기서 이렇게 타석에 보고 있잖아요?
네. 네.
거기 뿡 떠요. <laughs> 어, 이게 딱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그런 공 이제 대체적으로 뒤에서 나와서 이렇게 감아오셔서 공이 이렇게 뜨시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밑으로 보고 빠르게 던져주셔야지 각이 빨라지면서 이제 슬라이더처럼 이제 보이죠.
어. 그러니까요.
네네.
제가 여러분, 제가 지금 커브를 보고 있는데, 뒤에서 보고 있는데 지금 카메라에 얼만큼 당겼는지 모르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오늘은 포수가 잡는 그림을 보여드리기보다는 포수가 이제 없어요. 지금 없어서 <laughs> 잡는 그림 못 보여드려서 최대한 그 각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카메라 설치를 했는데 어느 정도가 잡혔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지금까지 봤던 커브 중에 가장 슬라이더 같은 느낌인데, 제가 그래서 이거 슬라이더 아니에요? 그래서 슬라이더 한 번만 보여주세요. 그러니까 슬라이더가 완전히 달라요. 그러니까 커브인데 어떻게 가냐면 일자로 이렇게 가다가 둥 떨어집니다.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가다가. 그러면은 어 저는 이제 어떻게 던졌는지 한번 뭐 가르쳐 주시겠습니까?
어, 빠른 커브 던지시려고 하시는 건가요?
네, 좀 그러고 싶습니다.
네.
저는.
그러니까 각을 보시면은 일단 이제 서가지고 저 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네. 네.
저 홈판이 이제 그려져 있잖아요.
네네네.
거기를 맞춘다는 느낌으로 빠르게 이거를 내려주셔야 돼요.
아, 아, 원바운드를 거기를 맞출 거다라는 생각으로.
네.
아,
그래도 생각처럼 저기다 찍히진 않으실 거예요. 거의 스트라스, 스트라이크 존으로 많이 들어가실 거예요.
스트라이크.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 여러분 여기 지금 투수들 천지예요. <laughs> 지금 여기 지금 내가 있을 곳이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지금 투수들 천지거든요. 지금 아, 내가 부끄러워 죽겠습니다. 아주 그냥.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약간 공에 대한 회전이 조금 부족해요.
아,
그래서 이제 변화구 같은 연습을 하실 때는 한 가지 그립으로 잡고 던지지 마시고 여러 가지 그립을 잡아보면서 자기에 맞는 그립을 찾으셔야 돼요.
아, 아, 변화구 그립에 대한 중요성입니다 지금 여러분. 어, 그렇구나.
네.
아, 지금 좀 괜찮았나요?
네, 지금은 괜찮았어요.
아, 그렇구나. 사실 커브의 회전은 이거잖아요.
네네.
그죠? 그 회전에 대한 연구를 많이 하면 훨씬 더 좋은, 그죠?
그렇죠.
어, 맞습니다. 오, 좋습니다. 오늘 저는 지금까지 여러분 공을 이렇게 잡고 얘로 이렇게 내리는, 내리는 거를 연습을 많이 했는데, 방금 전에 어떻게 했냐면요, 그립을 이렇게 잡고 검지손가락으로 이렇게 내리는 그걸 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원래 던지던 그 커브보다 구속도 좀 빨라지고 각도 더 날카로워진, 그죠?
네.
그런 느낌으로 변했거든요. 어, 이거는 되게 연구를 많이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사회인야구 하시는 분들이 댁에서는 사실 연습하기 좀 쉽지 않은데, 그죠? 집에서는 사실 연습하기 좀 쉽지 않고, 그럴 땐 여기.
그렇죠. 뭐 여러 군데 이제 레슨장이 있으니까 거기 가서도 배우셔도 되시고, 네, 저희 레슨장에 오시면 더 감사드리고.
<laughs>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아, <laughs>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어, 한번 시간 되실 때 이렇게 연습장에 나오셔서 연습하시면 여기 아니더라도 다른 군데서 배울 때도 이 그립에 대한 걸 좀 여기저기 코치님들한테 한번 여쭤보시면 자꾸 이렇게 그 코치님들만의 그 던지는 방법이 다 틀려요. 그죠?
네.
많이 틀려요. 그러니까 그 코치님들만의 어떤 방법을 한번 노하우를 전수 받으면서 하시면 원래 자기가 하던 느낌보다 훨씬 다른 어떤 신세계들을 자꾸 경험하실 수 있거든요. 네, 여러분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백상진 코치님의 커브, 어, 뭔가 또 다른 신세계가 지금 눈앞에 펼쳐진 기분입니다. 이거 정보가 너무 많은 것도 좀 안 좋은데, 왜냐면 저 헷갈리잖아요. <laughs> 이렇게 해야 돼, 저렇게 해야 돼, 헷갈리잖아요 사실.
그래서 제가 여기 이제 회원분들 오시면은 하루에 뭐 한두 가지 정도밖에 안 가르쳐줘요.
네. 아, 어, 근데 저희는 이 영상을 왜 제작을 하는 거냐면, 지금 보셨잖아요. 저는 원래 커브를 던질 줄 압니다. 아는데 지금 뭔가 다른 커브를 또 배워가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여러분들이 보시고 직구도, 아, 이런 방식, 이 코치님 보, 보여주시는 방식과 우리 또 백 코치님 보여주시는 방식이 다 틀립니다. 그걸 보시면서 어, 이거 나한테 맞는 것 같다라는 걸 찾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최대한 정보를 많이 드리고자 지금 공 던지는 법도 알려드렸습니다. 오늘은 커브를 한번 배워봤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구독, 구독! 감사합니다.